사사기 제9장. 여룹바알의 아들 아비멜렉이 세겜에 가서 그의 어머니의 형제에게 이르러 그들과 그의 외조부의 집의 온 가족에게 말하여 이르되,
청하노니 너희는 세겜의 모든 사람들의 귀에 말하라. 여룹바알의 아들 70명이 다 너희를 다스림과 한 사람이 너희를 다스림이 어느 것이 너희에게 나으냐? 또 나는 너희와 골육임을 기억하라.
하니 그의 어머니의 형제들이 그를 위하여 이 모든 말을 세겜의 모든 사람들의 귀에 말하매 그들의 마음이 아비멜렉에게로 기울어서 이르기를 그는 우리 형제라 하고 바알브릿 신전에서 은 70개를 내어 그에게 주매 아비멜렉이 그것으로 방탕하고 경박한 사람들을 사서 자기를 따르게 하고 오브라에 있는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가서 여룹바알의 아들 곧 자기 형제 70명을 한 바위 위에서 죽였으되 다만 여룹바알의 막내 아들 요담은 스스로 숨었으므로 남으니라. 세겜의 모든 사람과 밀로 모든 족속이 모여서 세겜에 있는 상수리 나무 기둥 곁에서 아비멜렉을 왕으로 삼으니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열린문교회 성도 여러분, 지난 밤도 주님 주시는 은혜와 평강 가운데 단잠 주무셨습니까? 아침을 깨우는 말씀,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사기 9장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날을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말씀으로 이 아침을 열도록 해주셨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으로 오늘 하루 동안도 하나님께서 이 말씀으로 나에게 나의 삶에 요구하시는 게 무엇인지를 깊이 묵상하며 깨달음으로 순종하는 하루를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매일 성경 본문의 제목은 야망과 이기심으로 세운 왕국입니다. 권력을 잡고 싶어하는 아비멜렉, 여룹바알이라 불리는 기드온의 아들 아비멜렉은 자신이 왕이 되기 위해 오늘 이런저런 방법을 써서 결국 자신의 왕좌를 차지하게 되는 그러한 과정을 오늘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우리가 주목해 보아야 할 것은 아비멜렉이 자신이 왕이 되기 위하여 자신들의 어머니의 형제들을 찾아가고 그곳에 있는 자신들의 그런 혈연을 이용하여 자신의 욕망을 이루기 위하여 거짓 술수와 계략으로, 그리고 그 후에는 자신들의 이복 형제들을 다 죽인 후에 왕을 차지하는 그런 이그러진 욕망에 사로잡힌 모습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1절 말씀을 읽어보면 여룹바알의 아들 아비멜렉이 세겜에 가서 그의 어머니의 형제에게 이르러 그들과 그의 외조부의 집에 온 가족에게 말하여 이르되, 그리고 2절 말씀에 이어지는 본문 후반에 보면 나는 너희와 골육임을 기억하라 하니 그의 어머니의 형제들이 그를 위하여 이 모든 말을 세겜의 모든 사람들의 귀에 말하매 그들의 마음이 아비멜렉에게로 기울어서 이르기를. 오늘 이 짧은 본문 말씀만을 보더라도 그 당시에 아비멜렉은 자신의 형제, 자신의 골육임을 이용하여 그들에게 자신이 이루고자 하는 목표를 이루기 위하여 사람을 이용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의 가족일지라도 그 가운데 진정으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고 진정으로 하나님을 향한 그런 삶의 기준이 분명히 있었던 자들이 한 명이라도 있었다면 오늘 이러한 비참한 그런 왕좌의 사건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비멜렉은 결국 자신들의 혈육을 이용하여 자신의 말이라면 가장 잘 들어줄 수 있고 자신을 가장 믿어줄 수 있는 그 혈육을 이용하여 그가 원하는 것을 얻었지만 그 가운데에는 말씀의 기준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닌 패망의 길로 따르는 길을 그의 가족들이 모두 동조하여 모두가 다 같이 공범이 되어 하나님의 명을 거역하며 하나님의 원하시지 않는 그러한 길을 함께 패역한 길을 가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말씀을 통하여 오늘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가장 우선시 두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의 삶의 기준이 무엇인지, 또한 우리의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 나는 그 관계에 인한 이유로 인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르고 하나님의 법을 따르지 않는다는 것을 알면서도 내가 그 관계 때문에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들은 없었는지 우리의 삶을 한번 깊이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에서는 여러 가지 모양으로 가족에 대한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말씀 가운데에는 여호수아가 죽기 전 고별 설교를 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저기 저 이방신이 좋아 보이거든 너희는 이방신을 따라 섬기라. 하지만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을 섬기겠다고 고별 설교를 하며 생을 마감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사도행전 말씀 가운데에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힌 가운데 그곳에서 그 감옥에 있는 간수에게 세례를 주면서 그 간수가 가족들을 다 함께 데리고 나와 세례를 받는 그런 장면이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또한 신명기 말씀을 통하여서도 그 순종하는 자들에게 그들의 그런 자손들에게 있는 축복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면에 불순종하는 자들은 그들의 가계에 흐르는 저주에 대한 말씀도 함께 나눠주고 있습니다. 가족이라는 것은 그만큼 우리에게 가장 소중하고 가장 가깝고 누구보다도 내 편이 되어줄 수 있고 내 말을 가장 믿어줄 수 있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아비멜렉의 모습을 보면 한 사람의 잘못된 욕망으로 인하여 그 가족 전체가 다 패망의 길을 걷게 되는 것이고, 그 가운데 한 사람이라도 하나님께 바른 기준을 가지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에게 조언을 하였더라면 이러한 상황이 벌어지지 않을 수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 또한 우리가 성경에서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모습을 볼 때 그들은 부부였으나 그들이 함께 하나님에게 드리는 그런 예물에 대하여 거짓말을 하며 결국 둘 다 죽음을 당하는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들 중 한 사람, 부부 중 한 사람이라도 하나님에 대한 바른 기준을 가지고 그 바른 기준대로 행하였더라면 하나님 앞에서 그들의 모든 것이, 모든 마음의 거짓이 다 드러날 수밖에 없는 것을 깨닫고 솔직하게 그들의 잘못을 뉘우쳤다면 그들에게는 기회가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둘 다 똑같은 거짓으로 죽음을 당하게 되는 모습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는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우리의 가까이 있는 가족들, 우리의 가까이 있는 관계들 가운데 그 가운데서 우리가 그 관계보다 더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일진데 우리 삶 속에는 그런 관계에 해를 끼치고 싶지 않아서 그 관계에 그 사람의 눈치를 보며 그 관계에 의한 어떠한 것으로 하나님의 기준보다는 그 사람의 말을 동조하고 세상의 법을 따르는, 우상을 따르는 그러한 공범을 저지르는 우리의 모습은 있지는 않은지 오늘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열린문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의 기준은 온전히 말씀의 기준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말씀의 기준이 무엇인지 우리가 살면서 잘 알지 못할 때가 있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그럴 때마다 말씀을 더욱더 들으시고 또한 양육받는 자리에 나오시며 또한 그러한 것을 우리의 리더들 또 목회자들에게 물어보시고 함께 말씀의 기준이 무엇인지를 꼭 세워나가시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 내가 절대로 양보할 수 없는 그런 하나님의 그런 말씀의 기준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기준들을 잘 세워나가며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이 세상을 동시에 따르는 삶이 아니라 여호수아의 고백처럼 나와 내 집은 하나님만 섬기겠노라, 이 세상의 것과 타협하지 아니하고 온전히 말씀의 기준을 따르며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리고 하나님의 그런 순종으로 인한, 하나님의 명령을 따름으로 인한 축복을 온전히 받아 누리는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의 가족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귀한 그런 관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알아야 할 것은 그러한 관계보다 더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요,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임을 오늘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삶 가운데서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 온전히 내가 그 삶의 기준을 지키되 내가 옳지 않는 주님의 기준에 벗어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나의 어떠한 관계에 깨어짐이 있을지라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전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나의 소중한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그런 기회의 시간을 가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듣고 깨닫고 주님 앞에 결단하며 또 나에게 주시는 내가 알아야 하고 깨달아야 될 것이 무엇인지 주님께 묻는 자들에게 주님의 음성을 속히 들려주시며 우리가 더욱더 주님만을 섬기는 순종하는 교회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열린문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최고의 하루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삶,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온전한 순종의 삶을 살아내어 드리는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을 섬기겠노라 고백하는 그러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일은 토요 새벽 기도가 있는 날입니다. 함께 나오셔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시간, 하나님께서 그 시간을 기뻐하시며 우리의 그런 순종의 마음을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내일 나오셔서 함께 기도하는 그런 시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아침을 깨우는 말씀은 다음 주 월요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